오! 여기는 끝없이 펼쳐져 있는 대우주. 인서울 떡잎마을.
신나는 최고의 여름방학을 보내기 위해 KTX를 타고 광주로 출발 대행진이다. 근데 아빠 없이 우리끼리만 외갓집에 가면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께서 슬퍼하실 텐데.
사람들이 오해할 만한 말은 하지 말아줄래? 아빠가 전라도로 출장 가신 김에 광주에 가는 거거든. 게다가 이번에 외갓집에 가는 게 아니라 엄마 소꿉친구네 집에 가서 지낼 거니까 둘 다 얌전히 말 잘 들어야 해.
짱구네 가족은 여름방학인 일주일 동안 전라도에 사는 짱구 엄마의 오랜 친구인 요요네 집에서 지내기로 했답니다.
광주. 여기는 광주입니다.
오! 여기야, 여기! 오느라 힘들었지?
도중에 모두 푹 잠들어서 눈 깜빡할 새에 왔어요.
왜 그래?
눈 깜빡할 새가 어느 정도인지 시험해 보는 거예요.
일행이 도착한 곳은 광주역. 하지만 목적지까지는 여기서 2시간을 더 가야 한답니다. 요요 씨의 집은 짱구 엄마의 친정이 있는 아익마을 옆에 옆에 있는 오익마을.
호호이!
이봐요, 거기서 서성대는 수상한 가족들.
아하.
제법인걸.
제법인데요?
중에서 젊은 미인 사모님,
네? 혹시 저 부르신 거예요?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획기적인 발명품이 나왔는데 모니터링에 참여하시지 않겠습니까?
저 모닝빵 먹고 싶어요.
모니터링. 상품을 사용해보고 의견을 말해주는 거야. 그럼 이건 공짜로 주시는 건가요?
설마 공짜로 주겠어? 더구나 아무리 봐도 좀 수상한 것 같고.
아니요, 아니요. 물론 공짜입니다. 일주일간 사용해 보시고 느낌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뭔가 좀 수상한데? 근데 뭐 공짜라면.
이건 이 몸이 지금까지 모든 인생을 바쳐 연구해온 획기적인 발명품으로 고대부터 내려오는 전설을 상상력을 통해 비약적으로 발전시킨 현대과학의 결정체이자 로망 그 자체입니다. 그럼 기념 촬영을 할까요?
아, 네. 정 원하신다면 해드리죠.
자, 치즈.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가 셔터를 누르자 괴이한 소리와 함께 땅에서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어라? 내가 방금 전에 어디 있었지?
짱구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얘가 벌건 대낮에 웬 잠꼬대야?
자, 어떠십니까? 이건 찍은 사진을 바로 일러스트로 만들어 일기장 같은 곳에 붙일 수 있도록 스티커로 만들어주는 획기적이고 신기한 카메라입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발명품이죠?
어, 분명히 그림이 나오긴 했는데 마술처럼 눈속임이나 장치 같은 게 있는 거 아니야?
좀 더 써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아직 뭐가 뭔지 감이 안 온다거나 할까?
진정. 또 이 몸의 발명품이 얼마나 훌륭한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말을 걸고 말았군. <laughs> 뭐 상관없어. 어차피 이제 곧 그 녀석들은 압도적인 힘 앞에 무릎을 꿇게 될 테니까.
家族で旅に出たのさ。渡り鳥と星の海、とても暑い夏の日に空が映る水たまり、ひまわり畑夕立、笑い声と日焼け跡。でもね、行き先知らないほき星真昼の月、悲しいことを思い出したら涙出るけど、あの水どこにあったのかな。ぐるぐる回る銀河系、光も命の輝きも僕らの体とこの星の空でめくるめくる、回る回る、変わる変わる、ルルル。
오잉에 도착한 짱구네 가족들. 그런데 무슨 일이 있는지 역 앞이 시끌벅적하네요.
무슨 일이 있나요?
아무래도 여기 유적지에서 뼈가 발견된 모양입니다.
뼈, 뼈, 발견!
유적지에서 뼈가 나오는 건 흔히 있는 일 아닌가요?
그렇지 않아요. 놀랍게도 공룡의 뼈인가 봐요.
공룡이요?
여기에 고분 시대의 유적이 있거든요. 근데 사람이 살았던 고분 시대의 유적에서 공룡의 뼈가 나왔다지 뭡니까?
아, 왔다 왔다! 왔어요! 짱구네 가족이 왔어요!
드디어 도착했네. 요요야, 이게 얼마만이니?
안녕하세요. 신세 좀 지겠습니다.
형만 씨도 오랜만이에요. 짱구랑 짱아는 오늘 처음 보네.
오, 전 짱구예요. 우리 복미선 씨랑 신형만 씨가 예전부터 신세를 많이 졌다고 들었어요.
이쪽은 백요요 이모야. 엄마랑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중마고우야. 이른바 중마고우.
죽 맛있다?
중마고우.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라는 뜻이야.
만나서 반가워. 보다시피 식당을 하고 있어. 죽은 안 팔지만 말이야.
라라야, 못 본 사이에 많이 컸구나. 벌써 중학생이던가?
네, 미선이 언니 오랜만이에요.
정말 많이 컸지? 애들은 자고 나면 쑥쑥 큰다니까.
자고 나면 쑥이 된다고?
쑥은 먹는 거고.
원숭이가 먹고 사람 된 거?
원숭이가 아니라 곰!
싸우지 말고. 얘들이 미선이 아들과 딸인 짱구랑 짱아야.
만나서 반갑다, 원숭이.
오키!
오케이.
이 먼 곳까지 오라고 해서 미안해.
무슨 소리야. 중마고우가 부르면 당연히 와야지.
고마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중마고우.
이번 주에 갑자기 직원이 못 나오게 됐다면서. 편지의 사진 속에 있던 완전 훈남.
그 사진은 1호 씨고 우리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은 3호 씨야.
아, 이런 깜빡했네. 존재감 없는 이분은 저희 아빠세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잘 왔네. 딸들이 워낙 천방지축이니까 신경 쓰지 말고 내 집이다 생각하면서 편안히 지내도록 하게.
캡은 작은 신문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안쪽에 건물이 있어.
아저씨, 케첩이에요?
케첩이 아니라 캡이야, 캡! 신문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 편집장이니 사장님이니 사람들마다 호칭이 달랐는데 캡이란 호칭으로 정착됐어.
그렇군요. 그건 그렇고 이름이 왜 백간의 식당인가요?
그건 간단해요. 우리 성이 백씨거든요. 참고로 캡의 full name은 백수호예요. 근데 그 이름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려도 돼요. 어차피 캡으로 부를 테니까. 그렇죠, 캡?
아빠에게 함부로 말하긴. 우리 딸들은 크나 작으나 입이 너무 거칠다니까.
네. 아니요, 그렇지 않는데.
<laughs> 캡의 유일한 낙은 일이 끝난 후에 여기에서 한잔하는 거예요. 그것만 방해하지 않으면 나머진 우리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어요.
이보세요. 내가 언제 그랬어?
어쨌든 짱구네 가족 여러분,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흰둥이도 환영해.
어허!